챗 GPT 이미지 주석 성경 강론입니다. 제목은 노아의 순종과 인내. 본문은 창세기 6장 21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21에서 22절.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22절을 보면 노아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고 했습니다. 즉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계시해 준 그대로 방주를 지어 완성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노아의 전적 순종의 자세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사실 노아가 그 큰 방주를 짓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상당한 기간을 걸려서야 비로소 방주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오랜 기간 동안 엄청난 비용과 수고를 바쳐 방주를 지을 때 사람들로부터 이루 형언하기 힘들 만큼 수많은 비난과 조롱을 받는 것은 물론 때로 중지하라는 유혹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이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방주를 완성했습니다. 이것은 노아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며 순종하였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실로 노아의 신앙은 순종하는 신앙이었습니다. 또한 노아의 신앙은 단순히 사고하는 신앙이 아니라 행동하는 신앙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노아의 신앙은 살아있는 역동적인 신앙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이러한 살아있는 역동적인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머릿속에만 있는 신앙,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신앙은 아무런 가치도 없습니다. 그러한 신앙은 죽은 신앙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정녕 우리는 믿는 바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생활에 적용시키는 살아있는 신앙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비록 세상의 비난과 조롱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완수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십시다. 야고보서 2장 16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22절 말씀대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 곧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받아 방주를 예비하였습니다. 그는 이 방주를 예비하기 위하여 무려 120년이라는 오랜 기간을 수고해야 했으며 주위 사람들로부터도 수많은 비난과 조롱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노아가 방주를 완성하기까지는 실로 엄청난 인내와 믿음이 요구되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 있을지도 모르고 과연 실제로 임할는지의 여부도 확실치 않은 상황 가운데서 홍수 심판에 대비하여 매우 오랜 기간 동안 고생하고 비난과 조롱을 받으며 방주를 짓는다는 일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실로 노아의 믿음과 인내는 오늘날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만큼 놀라운 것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노아에게는 하나님과 그의 말씀에 대한 견고한 믿음과 인내가 있었기에 방주를 지음으로써 하나님의 홍수 심판으로부터 그와 그의 가족을 구원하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새 시대를 열 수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러한 믿음과 인내로 하나님의 최후 심판을 준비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최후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았습니다. 물론 우리는 그때가 정확하게 언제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는 바 노아 홍수가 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최후 심판도 반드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8절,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또한 하나님의 최후 심판은 노아 홍수와 같이 사람들이 전혀 예기치 않을 때에 갑자기 임하여 세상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비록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비난하고 조롱한다고 할지라도 믿음과 인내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완수하는 가운데 항상 하나님의 최후 심판을 대비하는 삶을 삽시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서도 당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구원의 길을 따라 영원한 구원의 방주, 곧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인류에 대한 홍수 대심판을 작정하시고 노아로 하여금 그의 가족 및 택한 생물들의 생명 보존을 위한 구원의 방주를 짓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방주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교회입니다. 교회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최후 대심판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피난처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교회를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임하는 그날까지 믿음과 인내로 견고하게 지어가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삼고 성도 하나가 벽돌이 되어 성령으로 지어져 갑시다. 동시에 복음을 널리 전하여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이 구원방주 건설 사역에 동참시켜야 하겠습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끝으로 창세기 6장을 마치며 AI 이미지 성경 주석 강론 내용을 공감하셨다면 함께 공유하여 전도 사역에 동참하시기를 소원하며, 사람들로부터 수많은 비난과 조롱을 감수했던 노아의 순종과 인내를 따라 교회를 견고히 세우는 일에 협력하며 최후 심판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